자, 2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마지막 문제. 지수함수, 로그함수, 밑 보세요. 밑. 지수 나름 x의 계수 양수입니다. 나 뭐야? 증가함수. 밑 1보다 커. 얘도 나름 증가함수. 자, 그리고 매번 강조했던 게 있어요. 매번 강조했던 거 있어. 뭐 6분의 1이 들어갔긴 했지만, 6분의 1이 들어갔긴 했지만 둘 다 공통적으로 밑이 밑 좀 먼저 보라고. 3이라고요. 물론 x의 계수가 조금 다르죠. 그거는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일단 밑은 둘 다 3이야. 생뚱맞은 두 녀석을 갑자기 놔두는 경우는 없다고요. 뭔가 상관관계가 있으니까는 얘기를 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얘기가 y는 x, y는 x 밑 3. 물론 기본 구조가 3이라고. 디테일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y는 x, y는 x. 요거 가지고 추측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여러분이 계속 의심해야 되는 거는 평행 이동에 대해서는 모르겠지만 이거 역함수 같은 거 얘기해 줄 수 있는 건가? 완벽한 역함수는 아닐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대칭에 대해서 조금 해석을 해봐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생각을 해가면서 봐야 해. 자, 그리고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두 배만큼 차이가 난다는 얘기가 나와 있죠? 만약에 둘 다 양수였거나 둘 다 음수였다면 절대값 따위는 쓰지 않습니다. 도와주려고. 여기까지 이해 가냐? 자, 그러면서 그래프를 안 줬어요. 그럼 뭐 하라는 얘기다? 그래프를 좀 그려라. 그려라. 알았지? 그리라고 시킨 거야. 여기까지 갔어? 자, 그러면 이제 시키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의상 일단 시작은 A 값을 양수로 잡고 그래프를 시작을 해보고요. 나중에 아니면 바꿀 거예요. 알았지? 나중에 아니면 바꿀 거야. 일단 최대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를 안 줬다는 것 자체가 도와준 거예요. 그리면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다고.
좌표축 그리는 거 좀 안 좋아하는 편인 거 알죠? 하지만 굳이 그리는 이유는 조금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야. 자, 일단 A가 양수라고 잡고, 자, A가 0보다 작아요. 어차피 지금 Y는 X라고 하는 거는 디폴트 값으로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있어야 해. 자, 그러면 여기를 볼 건데 위에 식부터 나 뭐라고? 증가하는 함수야. 증가하는 함수. 증가하는 함수. 그리고 여기 0 들어가 있죠? 만나야 된대. 그러니까 이 점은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알았지? 그러면서 뭐야? 증가하는 지수함수야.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가에서. 그래서 그렸죠. 증가하게. 꼭 해야 되는 거 뭐야? 점근선. 꼭 그려야 돼, 점근선. 그래서 아래쪽에 점근선도 그렸어요. 그러니까 어때? 두 점 만났지. 오케이? 응. 두 점 만났어. 만나게 좀 그렸어. 빼기 A 아래쪽에 있어야 하지. 그걸 통해서 A값 양수인 게 확정된 거야. 요거 A값 양수인 게 확정이 된 거야. 자, 그럼 얘는 나름 증가하는 로그 함수야. 근데 위쪽이던 아래쪽이던 평행이동을 시킨 거거든? 평행이동을 시킨 거야. 빼기 B만큼. 그래서 어차피 또 뭐 해야 돼? 0이랑 누군가랑 하나 만났고 또 누군가 두 개의 숫자 또 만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위아래로 옮긴 건 잘 몰라요. 그래서 일단 두 점에서 만나게끔 그림을 그렸어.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 가? 자, 그럼 봐봐라. 이 점의 정체가 뭐냐? 마이너스 a, 빼기 a였을 거야. 맞지? Y는 x는 x값 y값 똑같다고. 그러니까 계산 덜 해주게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 그리고 그림 구조상 여기가 뭐야? A값도 양수고 여기가 누구여야 해? A여야 해. 그러니까 이 점이 A, A라고. 이해 가냐? 자, 그리고 이제 만나는 점 이야기가 여기 점이 하나가 또 있죠. 여기 점이 하나가 또 있죠. 그러면 지금 그래프를 나름 합리적으로 그린 거예요. 상대적으로 길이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보려고 했더니 어떻습니까?
B 얘기가 더 작아야죠. C가 더 커야 되죠. 그러다 보니 요 점의 X좌표가 뭐다? B예요. B가 양수입니다. 그럼 요 점의 X좌표가 누구다? C예요. 얘가 음수입니다. 여기까지 알 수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해석이 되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clears throat> 푸는 방법이 하나로만 점철되는 건 아니야. 알았지? 여러분 입장에서 그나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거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1번. 원점 지나갔죠? 원점 넣어가지고 A값 B값 관계 봐야 돼. 그래서 첫 번째 0,0 얘기 좀 하자. 그래서 y 대신에 0 넣고 x 대신에 0 넣을 거예요. 그러면 0은 3에 6분의 1로 묶은 a 더하기 b제곱 그리고 빼기 a가 됐어요. 불편하다. 넘기자. A는 3에 6분의 1로 묶은 a 더하기 b제곱이 됐어요. 6분의 1제곱 불편하다. 양변에 6제곱 하자. A 6제곱 한 거가 3의 a 플러스 b제곱이래요. 요런 관계를 만들어줄 수가 있었어요. 아, 막막하구만. 두 번째 C점 좀 보도록 합시다. C점. 왼쪽 거 싹 보고 오른쪽 거 보려고. 자, C 음수입니다. C, C 얘기를 넣어가지고 좀 보자. 그랬더니 뭐? C 넣고 3에 6분의 1 X 대신에 C 넣다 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됐어요. 그리고 빼기 A래요. 어때? 사람이 할 짓이 아니지? 왜? 문자의 개수가 늘어나니까 지금 고통받는 거거든? 그래서 생각을 좀 바꿔봅시다. 어떻게? BC가 관계식이 아까 나왔죠? 맞니? C는 음수, B는 양수. 지금 문자가 많아가지고 고통받는 거거든? 그러니까 빼기 C가 2B예요. C는 뭐야? 마이너스 2B야. 그러면 C, C를 넣지 말고 요 얘기를 바꿔서 빼기 2B, 빼기 2B를 넣자. 이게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문자가 많아가지고 그래. 지금 문자가 적어도 고통받는데. 여기까지 이해갔어? 그래서 내용을 좀 바꿔가지고 넣다 보니까 빼기 2B 있고 빼기 A 넘어온 거야. 그래서 A 빼기 2B라고 하는 값이 자, C 대신에, 그러니까 X 대신에 빼기 2b는 거야. 그랬더니 3에 6분의 A 빼기 B제곱이 됐어요. 이해가? 6분의 싫어하죠? 6제곱 합시다. A 빼기 2b에 6제곱 한 거가 3의 A 빼기 B제곱이래. 그걸 봐봐. 식 두 개지? 문자 두 개지? 원래는 정리가 잘 돼야 돼. 근데 생각보다 정리가 잘 안 될 거예요. 왜냐면 3의 A제곱과 3의 B제곱이 문자 AB와는 다른 느낌이 커서 그래요. 이해갔어? 지수 얘기도 다항식으로 바꿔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거든? 그게 잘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왼쪽에서는 그냥 만들었다에 그냥 만족하는 겁니다. 자, 이제 x가 0보다 크다 할 때 이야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A, A도 있고 B, B도 있죠? 자, 작은 거부터 넣을게요. 작은 거부터. 세 번째, 저 B, B 지나갔어요 라고 해놓고 이제 아래쪽에 식에다가 넣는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B는 6으로 묶은 로그 3의 B 빼기 B예요. 다른 문자가 하나밖에 없네요. 넘긴다. 2B 6 로그 3의 B 2로 나눈다. B는 3 로그 3의 B. 이해갔어? 불편하지? 세제곱 얘한테 줄 거야. 그리고 로그도 불편하지? 지수로 바꿀 거야. 그러면 애가 뭐가 될까요? 3의 b제곱이라고 하는 거가 b의 세제곱이랑 같다는 거야. 그리고 b는 실수야. 양수, 양수. 그럼 b는 뭐니? 3이야. 그랬더니 선생님 딴 것도 있는 거 아니에요? 살펴봅시다. 살펴봅시다. 자, 좌변을 y는 3의 x제곱으로 살펴봐봐. 그럼 나 뭐야? 이거지, 이거, 이거. 와, 늘어난다. 우변을 y는 x의 세제곱으로 봐봐. 이거지. 원점 지나가는. 그럼 두 개가 만나는 점은 얘밖에 없죠. 얘가 뭐야? B야, B. 점 하나라고, 하나. 그러다 보니까 B값 뭐야? 3이야. 아, 진짜로 3이야. 직관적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다고, 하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B값 안 거예요. B값 알았어. 점 하나 안 했죠? 크게 의미가 없어. B값을 알아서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 A, A 얘기 넣어가지고 보자. 아래식에다 넣어야 돼. 자, 그러면 이항까지 해가지고 A 더하기 B가 6 로그 3의 A.
6 싫죠? 지수를 올려. 그러면 뭐? 3의 a 플러스 b제곱이 a 6제곱. 얘랑 얘랑 같은 얘기였네. 여기까지 이해 가? 자, 일단 강제로 그냥 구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줄 거예요. 원래 물어본 건 다른 거야. 첫 번째 했던 얘기는 좀 이따 볼게. 미리 볼 수 있었으면 좋았겠죠. 근데 그 파트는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자, <clears throat> B값을 알았습니다. B값을 알았어. 자, 그러면 뭐 한다? 넣어봐. 어디다가? 똑같은 얘기 두 개나 나왔지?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자. B에다가 3 넣어. B에다가 3 넣어. 그러면 A 뭐 되냐? A 6제곱이 3의 세제곱 27 곱하기 3의 A제곱 된 셈이야. 그러다 보니까 A 값이 잘 안 보이죠? 맞아? 잘 안 보여. 파란색 얘기에다가도 B 대신에 3을 한번 넣어볼 거야. 알았지? 그럼 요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A 빼기 6에 6제곱이라고 하는 거가 3의 빼기 세제곱 27분의 3의 A제곱이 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자, 우리의 컨셉은 지금 지수 때문에 고통받고 있어요야. 알았지? 그러면 얘를 3의 A제곱으로 기준으로 바꿔봐. 3의 A제곱은 27분의 A의 6제곱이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3의 A제곱은 뭔데? 27 곱하기 A 빼기 6의 6제곱이야. 참고로 A는 실수예요. 당연히 양수고. 이해가? 얘가 이제 징검다리야. 요거 푸는 거거든, 요거. 27 넘겨. 그러니까 3 6번 곱한 거지. 그러니까 <coughs> A의 6제곱이 <coughs> 3을 6번 곱하고 A 빼기 6의 6제곱인 거거든요. 그러면 6제곱, 6제곱, 6제곱 다 날릴 수 있는 거 맞아? A는 양수라니까. A는 양수야. 자, 그러다 보니까 A라고 하는 값은 뭐? 3 곱하기 A 빼기 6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해 가냐? 다시 말하면 3A 빼기 18이랑 같은 거야. A가 넘기고 넘기고 하니까 뭐야? 18이 2A죠. 그러니까 A는 몇이었던 거야? 9였다는 거야. 그래서 A값, B값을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 좀 해볼래? 라고 하다 보니까 9의 제곱 몇? 81.
B의 제곱 9. 그래서 90. 그래서 식만으로 푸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식만으로 푸는 거를 한번 보여줬어. 여기까지 이해가? 자, 그러면 자, 아까 전에 빨간색 얘기를 좀 하려고 하다가, 지금 점의 좌표에 꽂혀가지고 그냥, 그러니까 다항함수와 지수함수와의 관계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굳이 이 방법으로만 보여준 거야. 알았죠? 그러면 첫 번째 강조했던 얘기 기준으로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면 뭐냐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가 있잖아요. 두 녀석을 한 녀석에 대한 관계로 좀 바꿔볼게. 알았지? 자, 요 조건들은 이제 다 머릿속에 숙지가 됐으니까 필요 없는 내용들은 살짝 지우고 볼게요. 그림은 필요해가지고. 요 아래쪽에 있는 식 있지? 이거를 지수로 만약에 바꾼다라고 생각해봐. 역함수처럼. Y 넘긴다. 이해가? 6으로 나눈다. X는 이라고 바꾼다. X를 중심 역함수. 그러면 뭐 됩니까? 3에 6분의 1로 묶은 y 더하기 b가 되죠. 그리고 x랑 y랑 이제 위치를 바꾼다. 자, 요렇게 잘라가지고 얘기를 보다 보니까 뭘 할 수가 있었냐면은 얘는 밑이 3의 6분의 1 제곱짜리를 밑으로 물론 1보다는 커. 가지고 있는 지수함수야. 그리고 얘는 뭐야? 밑이 3의 6분의 1제곱 얘기를 밑으로 가지고 있고 평행 이동한 얘기는 조금 달라. 인 녀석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냐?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랑 얘를 변형시킨 이야기가 서로 무슨 관계였다? 역함수 관계였어. 그러니까 평행 이동을 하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요 위쪽에 그렸던 요 아이 있죠? 이 아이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가지고 보면 애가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가? 그러면 y는 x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나는 이 길이 있지? 이 길이 있지? 서로 뭐야? 같아. 같아. 의심하지 말라고. 같아. 따라서 x값 기준으로 보면 O부터 C까지 길이 있지? 이거랑 A부터 요 B까지 요 길이 있지? 이 두 길이가 어떻다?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 가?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봐. OC 길이랑 요 길이 AB 길이랑 같다고. 좌표 입장으로 바꿔가지고 보게 되면 OC 길이가 뭔데? C는 음수다. 빼기 C. AB 길이 뭔데? A 빼기 B. 그리고 아까 전에 B 양수고 C 음수고 이거 알았죠? 그러니까 빼기 C가 2B라고 하는 사실도 안 거야. 그럼 어때? 얘랑 얘랑 같아야 되지. 따라서 A는 뭐야? 3B랑 같은 거야. 그러면 저기에 나와 있는 점들 쭉 얘기를 다 뭐야? 하나의 문자로 바꿔가지고 볼 수 있는 거 맞아? 다시 말하면 식 자체가 훨씬 더 간결하게 이야기를 바꿔서 볼 수 있다고. 요게 만약에 보이면 역함수 대칭 이동 시켜가지고 요렇게 된 거를 그대로 대칭 이동, 평행 이동을 시켜가지고 아, 그대로 겹치는 거구나. 근데 봐봐 또 이거 점근선이 귤 색깔 점근선이 얘였어. 근데 오른쪽으로 뭐야? A만큼 내린 거지. 여기 높이가 A인데 A만큼 내렸지. 그리고 왼쪽으로 갔지. 이거거든. 여기까지 이해가? 여기 있던 수식 자체가 다 뭐야? 다 도리어 간단하게 바뀌어가지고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다가 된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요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세요.
알겠죠? 할 수 있다고. 선생님 해봤는데 안 돼요. 아, 이걸로 해. 너무 복잡해요. 아이씨, 이것도 못하면 해야지. 해야 돼요. 자, 하지만 기본 원리는 뭐? 역함수를 가지고 보는 게 나는 만약에 보였다 라고 하면, 예, 관계 가지고 그럼 이제 어떻게 됐어? A, B, C 사이의 관계 이야기가 문자의 개수가 확 줄어들었지? 확 줄어들었잖아. 뭐 A 대신에 3B 넣으면 돼. 그 문자가 다 하나밖에 없어. 미지수가. 근데 점 0,0도 있고 다른 것들도 다 바꿔서 넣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B, B도 세 번째 동그라미 B는 뭐 빼기 20분의 이런 관계고 하니까 B 대신에 3분의 A, 3분의 A로 넣게 되면 문자의 개수가 아예 대놓고 하나밖에 없잖아. 연립해서 보기도 편하고요. 응? 싫으면 A 대신에 3B 넣고 3B 넣어가지고 요거 관계를 가지고도 찍어서 맞출 수도 있고요. 뒷파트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로써 공통부분 28학년도 수능 예시 편집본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